안녕하세요. 핏트레이너 황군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섹시한 엉덩이와 허벅지를 만들 수 있는 스쿼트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동작을 보여드릴게요. 동작할 때 책상은 있어도 없어도 무방합니다. 이렇게 두 번 보여드렸는데요. 주의사항 세 가지가 있습니다. 무릎이 발끝을 넘어가지 않기, 두 번째는 허리를 펴기, 세 번째는 의자에 앉듯이 내려가시면 됩니다. 보여드릴게요. 자, 틈틈이 스쿼트를 해서 섹시한 뒤태를 만드시기 바라겠습니다. 이상으로 황군이었습니다.